어? 뭐지?
그치.
에?
<clears throat>
와꾸님, 와꾸님,
재밌게 해주면 좋다.
뭘 만들어?
그거 <laughs> 와꾸님.
아, 점점 망가지는 거죠.
저희 저희 초 초반에 그렇게 망가졌었나요? 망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겠지?
어,
음. 아니 아니 아니겠지?
이십 개월.
아니, 아니, 아니겠지?
뭔가 초반보다 더 망가지고 있는 것 같... 아니.
음, 아니 근데 이게 또 맨날 이쁜 얼굴만 썸네일에 붙이면은 망할래 망가질래. 음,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. 우리 중간은 없어.
헉!
<laughs> 그 맨날 이쁜 얼굴만 썸네일에 맨날 똑같은 거 그냥 이쁜 얼굴만 붙이면은 이제 망하는 거예요.
헉!
천천히 이제 그 대운물에 데펴지듯이.
대박.
혁박꽃
망, 망, 망가진대요.
가끔씩 이렇게 해줘야지 또 갑자기 이쁜 얼굴 탁 했을 때 어, 어, 탁 갑자기 또 확 이쁜.
대박.